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에게 올바르게 그립을 잡는 방법, 어, 순서, 절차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이 그립을 잘 못 잡는, 잡을 줄 모른다는 전제하에 알려드릴게요. 자, 첫째로 몸을 일직선으로 세워주세요. 몸을 일직선으로 세워주시고, 그 다음에 오른손으로 반짝반짝 빛난 부분을 샤프트라고 하는데요. 샤프트를 잡아주신 다음에 클럽 face leading edge라고 해요. 리딩 엣지가 요 끝에 날 부분이거든요. 요 날 부분을, 어, 이 날 부분을 수직으로 하늘을 바라보게 만들어 주세요. 여기서 왼쪽으로 꺾여 있거나 오른쪽으로 꺾여 있으면 안 됩니다. 수직으로 하늘을 바라보고요. 어, 그립의 끝부분은 내 배꼽을 향하게 만들어 주세요. 그리고 클럽 헤드는 이제 눈의 높이에 맞춰 주시는 거죠. 자, 이 상태에서 왼손의 그립을 먼저 잡아 주실 건데요. 왼손 새끼손가락, 약지손가락, 중지손가락으로 그립을 잡아서 잼잼잼, 어렸을 때 해보셨죠? 잼잼잼 하면서 클럽 페이스가 돌지 않는 지점, 그리고 정확하게 어, 딱 고정이 되는 지점을 찾아보시는 거죠. 어, 그 다음에 세 손가락으로 그립을 잡고 오른손을 놔주시는 거예요. 오른손을 놓은 다음에 이제 검지랑 엄지를 조여주면서 이런 식으로 약간 V자 모양 있죠? 이렇게 벌린 V 말고 이렇게 조여준 V, 조여준 V 모양을 만들어 주면서 자, 그립을 잡을 거예요. 왼손이랑 검지를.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interlocking을 잡으시면 검지손가락을 떼겠죠? 검지손가락을 떼거나 오버래핑이면 그냥 얹으면 돼요. 근데 저는 일단 오버래핑 기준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제 오른손 그립을 잡을 건데요. 왼손 그립이 이렇게 정확하게 잡혔으면은 어, 마지막으로 체크해야 되는 건 시선을 정면으로 내렸을 때 어, 내 주먹뼈 두 개가 보여야 돼요. 이렇게 돌리거나 반대로 돌려서 주먹뼈 두 개가 덜 보이게 하거나, 그러니까 뼈가 덜 보이게 하거나 더 보이게 하면 안 돼요. 자, 그 상태에서 중지랑 오른손 중, 중지랑 약지 첫 번째, 두 번째 마디가 바로 밑부분으로 가게 만들어 주세요. 그 다음에 어, 이렇게 잡아주신 다음에 다시 걸어줄 때 여기서 새끼손가락 이렇게 걸어줄 건데 손의 위치가요, 처음에는 이렇게 정면으로 들어갔다가 약간 꺾여야 되겠죠. 전반, 전반적으로 모든 손이 다 꺾이면서 잡고 건 다음에 이제 생명선이 오른손에, 내 오른손의 우측면, 오른손의 우측면에 딱 가도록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렇게 홈이 생긴 손바닥에서 홈이 있는데 이 홈이 정확하게 엄지손가락이 들어갈 수 있거든요. 어, 들어가게 만든 다음에 검지랑 엄지를 조여주듯이 다시 잡으면 올바른 그립이 됩니다. 이렇게 잡으시면 여러분들도 완벽하게 그립을 잡으실 수 있을 겁니다. 이상 정클의 정우재 프로였습니다.